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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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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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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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둘.
백천삼매도는 수지신시신통장세척칠로나숙지일체범 문화주두지혜연남대비만세여 문화속도일체주 나무대비만세여 문화조득선방견 나무대비만 문화속성근여선 나무대비만세여 문화조등월고해 나무대비만세여 문화속득해증도 나무대비만세여 문화조등저선 석해무이사 나무대비만세여 문화조등법성신하야영도산도산자체절하야영화정한나소면 자보달하야야기야기자포만 양수라 심자조봉하야 양출생 자득대지혜 나무관세음보살마살나무대대지보살마 천수보살마살나무 여이륜보살마살나무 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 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이미타불 나무본사이미타불 나무본사이미탑 신묘장고대다라니 나무라다나다라야야 나무갈려 바로 기제세바라야 모지사다와야 마하다바야 바바에소다라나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레다 바이마 말려 바로 기제세바라 다바니라 간나나 마가리나야 마발라 이사미 살발라 나다나 오가마라미 수다감다녀다 오마로게 아로가 마제로가 지거런제 아레 마모제라바 삼마라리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미 현재 마미 현재 다라다라 자라자라 마라미 마라 마라 물진예 로게세바라라 미사미나사야 아베사미 사미나사야 모하자라 미사미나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아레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미란 사바하시타야 사바하 마하나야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다야 사바하 바라하 무카싱아 무카야 사바바느마따야 사바하 자그라 역타야 사바하 우다나야.
아니 에, 에, 어,
나모라다나다라야야 나마야바로기 이나이나야 사바마그라 불마이나 사야야 사바하가로 아마로여여를 고로기제레마라 일세동방절 도량이세남방불 삼세서방구정도 사세북강무왕 마가로미가야 옴살바바에서 가라가라가라 아마가리다바이바발려바로기제레마라 아마니라간타나나가리나야마 알다이사미정정 사다남 수바라에함 살바보라 아바마랑이수바가나 아바보마로게 도바 아제도가제가란제야레 모지사바간나라야 어리고로고로 알마사바야사 서로보라리 현지마루지 아라무라 자인자레세라 아라타라바라비마라 야라볼제게레로게 야라라미사미나사 아비사미사미나사 청정무하래 삼보철영강차지야 금지숙묘진우 원사자비밀가호와소소조제야거기유무지 시수생일체야금계참회나무 참제업장보승장.
각등 보채 금일 기도 발언 제자 금일 용왕제 지제호 각기 이차 인연공덕 일체 고난 영희 소멸 사대 강건 육군 정정 악인 원리 긴 상봉 자손 장성 불공체 관제 구설 삼재 반란 연어 일시회 거지 행위 금일 지제후 감기 심중 소구소원 어이 엄마 형통지바 하론 이기 구월 금일 설단이 분야 헌공 이차 제체수미 건성 가민금경일심 선진다 안처 나무일심동청 시장법보 주지 군용 사가라 용왕 난타용왕 반란 다용왕 화수길 용왕 억차가 용왕 아나바달 다용왕 마야사 용왕 시행운 사대주와 수출 구천도 고생일년 귀구년 백복이지 대중수 구아 일신구며 정여 진원아금경설 보험자 봉원일체 용왕자 원열질로 망상신 소권해탈보지가 옴 가마라 승하 사바 옴 가마라 승하 사바 옴 가마라 승하 사바 청법계진아 옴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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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난.
일자수련관치는 엄마 진공양진원은 자양공금목계 보공양모래 자리수공지정근영보수 특사나라 성묘력 변식식단 사마살바다타여 바로기제옹사마레 옴나마살바다타도 서로 이제
각강여지열명령과 향설 오분 지진양 훈발 대지 등연반야 지명등 조파옹고 단조주 지청다 돈식갈청 간선도 지진품 상조일미신지 항적시진수 영절기어 어차물물 종종진수 부종청강 비종지용 단종제자질편 성심유출 나열영전 복유 상향 원차가지시 무변반시방 식자지기가 즉세간양 시기식진원 옴 미기미기 야야미기 사바 포공양진원 옴 아나삼바 하라혼포 회양진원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야그라바 수가잡업시 하이안한창 이장안보만 업파둔청량 돈사삼진치 당기불법 염년보리실 처처알라고 범서유상 계시연왕 약견재상 비상 즉견여 열애십호 열애응공 정병지 명행저 선서세간의 무상사조 장도전인 졸세존 제보종벌레 상자정멸상 불자행도인 해세득자 책무상시 생멸법 생멸멸이 정멸위라원하진생무별여 다불 독상도 김심상계 옥호강 염염부지 금색성양 아진염주법계관 허공위성무불관 평등산하무아 광고서방알미타나무서방대교 무량수 여래불 나무 알미타불 나무 타불 나무 알미타불 나무 타불 나무 알미타불 심야 왕생호 나무 알미타불 왕생 극락원 나무 타불 상풍 상생호 나무 타불 광도 중생원 옹공법계세중세 나무 알미타불 동인미타대원의 나무 타불 진미래지 도중세 나무 타불 야타일시성불도.
자, 많이 해. 자.
조금씩 사람 많.
자, 빨리빨리 해.
스님, 저는 좀 많이.
그래, 알았어.
사장님, 저는 세 마리.
응?
저는, 저는 세 마리만 주세요.
그냥 한꺼번에 보면 돼. 지가 알아서 다 가.
어.
자, 자, 빨리 빨리 해. 자.
스님 왼쪽도 있습니다.
자. 왜? 내가 왼쪽이 어디?
번호표요, 번호표.
빨리 보라.
아, 얘, 얘가 죽을라잖아.
그렇지.
네, 죽었어요.
잘했어. 자,
어, 살아난다.
빨리 줘.
기절했나?
바가지 시장이라고
기절했나?
살아나네.
다 살아나.
번호표도 안 뽑고 지금 세팅한 거예요, 지금.
응?
죄송해요, 끊었고요. 자, 만세.